너무 눈알을 <laughs> 네, 눈알.
많이 눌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어나서 잠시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나가기 전 루틴을 챙기라고 해요. 유산균을 먹어요, 일단. 그리고 제가 늘 아침 공복에 유지하는 게 있는데요. 계속 지키고 있는 루틴이에요. 콜라겐 부스터, 그리고 먹는 선크림, 그리고 염증에 좋은 리페어링을 먹습니다. 이거를 늘 오전 공복에 챙겨줘야 하는 건데 가끔 까먹을 때는 식사를 마치고 챙기기도 해요. 이렇게 영양제들을 챙겨 먹고 이제 외출에 나가려고 해요. 제가 40대잖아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바르는 것도 중요하고 가끔 이제 시술 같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너 뷰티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영양제로 늘 챙기고 있습니다. 준비를 마쳤으니 외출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가지고 일단 우산을 들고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해요. 딱 좋아요. 너무 좋아하는 날씨. 일단은 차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지금 피부과에 가고 있는데요. 제가 주기적으로 스킨 부스터를 맞아요. 근데 이게 시술의 일종인데 엄청 아프거든요. <laughs> 근데도 놓칠 수 없습니다. 피부관리 중요합니다. 제가 병원에 가서도 촬영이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고 가능하다면 영상에도 담아볼 예정입니다. 가고 있어요. 떨립니다. 이게 엄청 아픈 시술이어가지고 긴장이 되는데 한번 해봐야죠. 절대 협찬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laughs> 하는 시술입니다. 여기 이제 원장님은 제가 뵌 지가 한 10년이 넘었어요. 제가 아주 예전부터 다니던 곳인데 이 원장님이 이제 아내분이 임신하셨을 때 그때 저를 처음 뵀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벌써 11살이래요. <laughs> 대박이죠. 그만큼 오래 다니고 있는 단골 피부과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얼마나 아플지 <laughs> 너무 떨려요. 아프긴 하더라고요. 랩을 이렇게 빼고 세안을 해보겠습니다.
아, 벌써 떨립니다. 아플 것 같아서 잘해보겠습니다.
3분의 1이 끝났어.
3분의 1이요.
머리 살짝 들어주실게요. 한 번만 더. 네, 좋아요.
너무 눈알을
많이 눌려요?
네, 눈알.
살짝 눌려야 돼.
지금 괜찮아요.
네.
네, 좋네요.
10분 정도 대기하시고.
네. 보이시나요? 배고파요. 밥 먹으러 가야지. 네, 결제할게요. <laughs> 얼굴 엠보 장난 아니죠? 밥 먹으러 가려고요. 그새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지금 평양냉면이 오늘 메뉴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배가 너무 고파요. 올여름 제가 평양냉면을 아직 한 번밖에 못 먹어봤거든요. 오늘이 두 번째입니다. 자, 저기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직 자국이 남아있어요. 참, 저는 얼굴이 이런데도 혼밥을 하러 잘 갑니다. <laughs> 별로 그런 거 의식하지 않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문을 잡아주셨네요. 한 명이요. 이게 다시마 초인데 식초인데 이거를 냉면에 뿌려서 먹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별미예요. 이거는 메밀차인 것 같아요. 시원한 메밀차. 아, 배고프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롱하지 않나요? 평양냉면입니다. 아, 너무 기대돼요. 잘 먹겠습니다.
새 그릇 아니고요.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앞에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혼자 앉아 있어도 민망하지 않습니다. 저희 동네 너무 hot place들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혼자 휴무 때도 노는데 전혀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휴무일인데도 저는 바쁘게 돌아다녔었던 것 같아요. 아직 얼굴에 이제 자국도 남아있고 좀 예민한 상태지만 그래도 솔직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시술도 받고 또 맛있는 혼밥도 하고 커피까지 지금 너무 완벽해요. 네, 짧지만 오늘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좀 자주 올리겠습니다.